안녕하세요. 저희 하나 동물원에서 함께 일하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동물원에는 직원과 손님, 그리고 동물들까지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이 지침서를 만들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특히 당신의 안전을 위해서도 이 지침서를 반드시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침서에 명시된 사항들에 따르지 않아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당신에게 있으며 저희들은 조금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1번. 저희 동물원에 알비노 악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눈이 빨간 악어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보인다면 즉시 보안팀에 연락한 뒤 담당 사육사에게 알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는 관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머지는 그들이 알아서 할 것입니다. 2번. 저희 동물원의 사육사들은 전부 갈색 또는 초록색 유니폼을 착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빨간색의 복장을 한 사육사를 발견할 경우 즉시 보안팀에 알리시고 해당 구역을 폐쇄 조치하시길 바랍니다. 그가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최대한 빨리 보안팀을 호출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를 직접 막아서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3번. 원숭이 우리에서 못 보던 원숭이가 보인다면 그 원숭이의 손끝을 살피시길 바랍니다. 만약 그 원숭이의 손끝이 검은색이라면 즉시 담당 사육사에게 알리시길 바랍니다. 나머지는 사육사가 알아서 조치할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그 원숭이와 눈을 마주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4번. 사육사분들의 경우 사파리 운행 도중에 사파리 차를 따라오는 곰이 있는지 계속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계속 따라오는 곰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운행을 끝내셔야 합니다. 그것은 언뜻 보기엔 곰 같지만 곰이 아닙니다. 손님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자연스럽게 행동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굉장히 길고 커다란 발톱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나타난 경우 절대로 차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5번. 만약 알락꼬리 원숭이 우리를 안내한 표지판이 있다면 즉시 설비팀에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그것을 처리할 것입니다. 저희 동물원에 알락꼬리 원숭이는 없습니다. 그곳으로 향하는 길 또한 존재할 리가 없습니다. 6번. 만약 하마 우리에서 큰 상처를 입은 하마가 발견된다면 즉시 수의 선생님께 연락한 뒤 사육사에게도 이를 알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설비팀을 호출해 우리 뒤쪽의 안전망에 문제가 없는지 살피시길 바랍니다. 6-1. 하마 우리의 안전망은 안에 하마가 밖에 나가지 못하도록 설치한 것도 맞지만 주된 목적은 밖에서의 침입으로부터 하마들을 지키기 위해서 설치한 것입니다. 하마들의 가죽은 상당히 두껍고 질깁니다. 게다가 하마는 난폭하기로 유명한 동물입니다. 그런 하마가 일방적으로 상처를 입었다는 것은 안전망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6-2. 하마 우리 뒤쪽에는 거대한 숲이 존재합니다. 절대로 그 숲 쪽으로는 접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7번. 만약 미어캣 우리의 미어캣들이 동물원 왼편에 위치한 산 쪽을 계속 주시하고 있다면 설비팀에게 연락해 산 쪽 안전망과 울타리에 문제가 없는지 잘 살펴보라고 하시길 바랍니다. 그날 우리 동물원은 해가 지기 전에 모든 문을 닫을 것입니다. 8번. 사육사분들의 경우 가끔 고릴라 우리의 동굴 쪽에서 사람 뼈 같은 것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의 뼈가 아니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한 뼈가 나왔을 경우 보안과장에게 이 일을 알리시길 바랍니다. 후속 조치는 그가 할 것입니다. 더 이상 당신의 소관이 아니니 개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9번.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알락꼬리 원숭이 우리 근처에서 아이를 잃어버렸다며 그곳에 같이 가 아이를 찾아주길 부탁한다면 절대로 그를 따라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5번 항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는 당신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따라오지 않는다면 어느샌가 포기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10번. 만약 사자 우리에 꼬리가 없는 사자를 발견한다면 즉시 우리로 들어가 그 사자를 격리시키시길 바랍니다. 그 사자는 그냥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11번. 만약 해가 저물고 손님들이 모두 빠져나간 후 동물원에서 누군가 살려달라고 하거나 도와달라고 외치는 것을 들었다면 철저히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그 소리를 절대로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저희 동물원에서 밤중에 호랑이 우리 안에 몰래 들어간 남성이 호랑이들에게 무참히 사지가 뜯긴 채로 다음날 발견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그런 소리를 듣는 직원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12번. 저희 동물원에는 아이들이 토끼를 직접 만져보고 먹이를 줄 수도 있는 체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험장이 문을 열기 전에 그곳에서 입가에 피가 묻은 토끼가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있다면 다른 토끼들이 얼마나 잡아먹힌 건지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담당 사육사들에게 이를 전하시길 바랍니다. 나머지는 그들이 알아서 처리할 것입니다. 13번. 이 지침서에 10번 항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짓을 걸러내기 위해 고의적으로 비워두었습니다. 만약 10번 항목이 존재한다면 절대 그곳에 적힌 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사자 우리에 꼬리가 없는 사자를 목격했다면 즉시 담당 사육사에게 알리고 보안팀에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당신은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도 사자 우리에 그냥 들어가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특히나 꼬리가 없는 사자가 있는 경우 더욱더 위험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동물원 지침서 내용의 전부입니다. 참고로 하나라는 이름은 가명이며 이 문서가 밖으로 유출되었을 경우를 대비해 가명을 사용했습니다. 이 지침서에 명시된 내용만 지켜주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